자, 샤머니즘? 글쎄요. 잘 이해를 못했는가요? 하여간 우리 집안은 특히 나는 몸이 아파서 이름을 바꿨다고 장시호 씨가 말했습니다. 자, 이건 어떻습니까? 누군가 말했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최순실, 박근혜 대통령과 동급이다. 과연 이게 어떤 얘기일까요? 자, 일단 장시호 씨가 말한 최순실, 최태민 그 집안에 대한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소개합니다.
최순득 씨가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도곡동의 힐데스하임 20억 정도.
그가 어느 정도 하나요? 부동산만 300억, 재산이 수천억에 이른다. 최순득 씨 재산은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저희 어머니 재산까지 알 수 있.
승마를 할 정도로 굉장히 재산이 부유한 가정은 사실이죠.
제가 승마를 그만두게 된 것도 IMF 때 IMF가 와서 집이 형편이 어려워져서 그만두게 됐습니다.
자, 장시호 개명을 몸이 아파서 했다 그랬죠? 일종의 샤머니즘이죠.
이모랑 유연이랑 저만, 이모가 유명한 거는 이번에 사건 터지고 알았고, 유연이는 아기 문제로.
그래서 이름을 바꾸고 난 다음에 몸이 좋아졌습니까?
아니요.
최순실 씨가 뭐 이렇게 좀 신기가 있냐.
네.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신기가 있는 것 같으냐. 그러니까 그동안 뭐 샤머니즘이다, 주술이다, 결국 최순실 씨 집안에 그런 힘이 대통령에 작용했다고 말만 돌았지 뭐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만 이걸 계속 물었는데 어쨌건 뾰족한 답을 받지 못했던 것 같고요.
예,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제 그 장시호 씨, 최순실 씨의 조카잖아요.
네.
조카를 통해서 최순실 씨가 어떻게 행동했고 사생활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가를 자세히 알 수가 있었는데 그동안 사실은 최순실 씨가 과연 어떻게 해서 대통령을 저렇게 움직이는 그런 큰 힘을 가졌던 건가?
네. 네.
혹시 최태민 씨 아버지 때부터 있었던 그런 종교 관련된 어떤 힘이 있었던 건 아닌가? 이런 것들이 많이 얘기가 있었는데 장시호 씨로부터 얘기 들은 거는 그런 거는 전혀 없다.
네.
그리고 다만 이름을 많이 개명한 거는 뭐 범죄나 여러 가지 뭐 연관됐을 이유 그런 추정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 나는 몸이 아파서 그랬다. 그리고 그 최순실 씨가 개명을 한 거 자체는 자기는 이번 사건이 나기 전까지는 전혀 이모가 개명한지도 몰랐다.
다른 사촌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장시호 씨 얘기를 통해서 최순실 씨가 그냥 일상적인 그런 뭐 어떤 아줌마 아니면 일상적인 그런 일반적인 사람하고 별 차이가 없다는 거를 보여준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명을 한 게 몸이 아파서 개명을 한 거냐고 물어봤는데 일종의 샤머니즘이죠 그랬는데 샤머니즘이란 말 뜻을 모르는 것인지 아니면 알면서 어리숙하게 연기를 하면서 청문회를 모면하기 위한 것인지 어찌됐든 것 진실은 무엇이냐면 장시호 씨조차 최순실의 국정농단에 개입해서 동계스포츠 영재센터를 통해서 삼성이란 대기업으로부터 십몇억 원의 부정한 돈을 받아서 그중에 많은 부분을 횡령한 혐의를 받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제가 볼 때는 어제 모인 모습들은 순진한 사람이 뭘 잘 몰라서 대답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계산된 연기가 아닌가라고 의심해 볼 수밖에 없는 대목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장시호 씨 그동안 이제 베일에 가려주실 때 어제 이제 등장해서 얘기를 했는데 몇 가지 얘기를 더 내놨습니다.
선수한 정인이 거의.
그 장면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시호가 미워하는 남자 안민석입니다. 장시호 증인, 제가 미우시죠?
네.
인간적으로는 미안하게 생각을 합니다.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장시호 씨가 이모를 잘못 만난 운명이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네. 네.
개인적으로 저를 미워하지는 마십시오.
꼭 뵙고 싶었습니다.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별빛이 내린다.
자, 저 장면은 굉장히 사적인 장면들이고 뭐 저렇게 말을 주고받았습니다만 사실은 대통령이 탄핵되느니 마느니 하는 아주 굉장히 중대한 국가사를 다루고 있는 얘기거든요.
네.
그런 장면에서도 저렇게 굉장히 여유 있게 얘기하는 모습 같기도 하고.
왜냐하면 안민석 의원이 이번 최순실 게이트에서 진짜 열심히 여기저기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해외에도 가고 막 하잖아요.
네.
진짜 열심히 하면서 장시호 씨 <laughs> 의문도 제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장시호 씨 입장에서는 안민석 의원만 없었어도 내 거가 그렇게 많이 불거지지 않았을 텐데 이런
인간적으로는 미안하게
네.
생각을 했을 거기 때문에 밉죠 했는데 거기서
네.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장시호 씨가
보통 사람 같으면 아니요 이렇게 했을 텐데
네.
이모를 잘못 만난
네 하니까 거기서도 웃음이 터지고 또 어떻게 보면
네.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시호 씨의 인간적인 모습 또 안민석 의원의 인간적인 모습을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를 미워하지는 마십시오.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사담 같은 내용이 어제 국정조사에서 오갔지만 보다 본질적인 얘기도 나왔습니다. 과연 최순실 국정농단한 것인가? 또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 사이 관계는 어떤 것인가? 여러 가지 증인들 핵심적인 것만 저희가 간추려봤습니다.
정윤회 문건이라는 사건이 터지고 나서 그랬을 때 좀 약간 좀 느낌이 좀 동의한다 이런.
예. 그러면은 1위가 최순실이다.
네.
어쨌든 최순실 씨하고 대통령하고 거의 같은 급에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최순실이 대통령을 배후에서 상당히 좀 조종하고 있구나.
사실 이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홍미영 논설위원께 좀 질문드리겠습니다. 대통령과 동급이다. 주변에서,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대통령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떻게 행세를 하고 어떻게 말하고 다녔길래 주위 사람이 저런 인상을 받았던 겁니까?
사실 어제 국정조사에서 가장 중요한 증언이었죠. 저 대목이.
네.
그래서 우리가 여러 미디어에서 보도됐던 내용들, 박 대통령과 최순실 씨의 관계가 정말 막역했구나.
네.
그리고 그 최순실 씨가 거의 같은 급의 어떤 국정농단의 주역이었구나. 대통령을 호가호위하면서, 그러니까 호가호위 했는지 또 대통령이 그걸 지시를 했는지는 아직 밝혀지고 있지 않지만, 그런 부분을 재확인했다는 점에서 저는 저 대목이 가장 중요한 진술이었고, 그래서 오늘 아침 조간신문에서도 대부분 다 일면 톱으로 다 보도를 했는데요.
네.
지금 구조는 보면은 그 대통령이 그 과연 최순실을 통해서 어떤 내용의 지시를 했고, 또 재벌 대기업들에게 그 최순실의 뭐 예를 들면 최순실이 무슨 사업을 한다 뭐 이럴 때 대기업들을 통해서 어떤 뭐 예를 들면 민정수석이라든지 뭐 안종범 수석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지시를 해서 이것이 돈이 재벌에게 돈이 왔고 이런 관계들을 지금 밝혀야 될 게 가장 큰 지금 특검이 밝혀져야 될 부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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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경재 변호사는 펄펄 뛰고 있죠.
그렇습니다. 최순실과 박 대통령이 동급이라는 것은 최순실에게 인격적인 모욕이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이게 대통령에게 인격적인 모욕도 아니고 최순실에게 모욕이다라고 하는 점 약간 좀 이해가 되지 않고요. 거기에 이어서 최순실은 대통령과 동급이 되는 의사도 없었고 능력도 안 되고 너무 과장됐다라는 이야기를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런데 저게 어떻게 보면 고영태하고 차은택 씨는 최순실의 가장 왼팔 오른팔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네.
최순실이가 자기의 어떤 여러 가지 사업들, 미르재단을 하든 뭐 K스포츠 재단을 하든 이런 것들을 할 때 가장 핵심적으로 같이 일을 했던 사람들이 고영태하고 차은택입니다.
네. 네. 네.
근데 그 사람들이 오랜 기간 일을 같이 해보고 자기가 심지어 차은택 같은 경우에는 문화인들을 많이 소개를 해달라고 해서 만나가지고 자기가 장관을 추천했더니 장관이 되고 어떤 사람은 위원장 추천했더니 위원장이 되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아, 이게 최순실 씨가 엄청난 권력을 가진 사람이구나.
네.
거의 뭐 대통령한테도 얘기하면 바로바로 되는구나. 이 정도로 생각을 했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증언을 한 거거든요. 국회 청문회에서.
네.
그런 측면에서 저 두 사람의 평가를 그렇게 가볍게 그냥 넘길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네. 자, 이건 어떻습니까? 최순실 씨 국정농단, 뭐 박관천 경정도 얘기했지만 권력서열 1위는 최순실, 2위는 정윤회라고 말했었는데요. 이 둘 부부가 이제 이혼했지만요. 이 두 부부를 보는 이 주변인들의 생각은 어땠는지 일단 고영태 씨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정윤회 씨와 최순실 씨의 관계는 어떤 관계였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부부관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혼을 뭐 별거를 했다가 각방을 썼다가 이혼했다고 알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전에 운전기사 했던 증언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 운전기사 증언에 의하면은 같이 다투다가 나가 하면은 최순실 씨가 나간 게 아니고 정윤 씨가 나가야 되는 상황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두 사람의 권력관계가 부부긴 하지만 어떤 관계였는가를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게다가 이제 그 최순실 전 운전기사가 이제 그 모 일간지와 인터뷰에서 이런 표현까지 했는데요.
네.
정윤회 씨, 실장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정윤회 실장은 실권이 없었다라는 말을 했고요. 여기에 더해서 실제로 박근혜 대통령의 의원 시절일 때 저녁 약속이나 뭐 이런 자리들이 많았겠죠.
네.
이런 자리에 대통령이 이제 그 못 나가는 자리 또 나갈 수 없는 상황에서 최순실 씨가 실장님, 즉 남편인 정윤회 씨를 보내세요라고 하면은 대통령 당시에 그 박근혜 의원을 대신해서 정윤회 씨가 대신 나갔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이기 때문에 실제로 정윤회 씨보다는 최순실 씨가 더 실권에 가깝고 그 지위가 더 위에 있는 거 아니냐, 역학관계가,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부부간의 관계뿐만 아니라 또 이경재 변호사가 최순실 씨를 위해서 변호인으로서 방어적 입장을 얘기하는 건 나무랄 수는 없으나 그런 문제는 차은택이라고 하는 구체적인 비선실세에 의해서 움직였던 그 정황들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구체적으로 뭐 장관 인사, 차관 인사부터 시작해서 콘텐츠 진흥 원장 그리고 청와대 교육문화 수석에 이르기까지 차은택이 얘기하면 뭐든지 이루어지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은 뭐 그 특검에 가지 않더라도 국민들이 명명백백하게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경재 변호사 얘기는 그냥 심정적 변론에 그친다라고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최순실은 대통령과 동급이었다. 그리고 최순실 생각에는 박근혜 대통령과 자신이 공동정부를 운영하고 있는 것 같은 인상을 주었다는 겁니다. 정말 기가 찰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가지 소식 정리해봤습니다. 자, 동아일보의 허문명 논설위원 여기서 인사를 좀 드리고요. 단일 패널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소식 보겠습니다. 순위 확인합니다.